어이구, 회사장님 왔다 갔다. 일로 갈까?
이거 8단이 없네?
없죠?
양씨 7단인가 6단이요?
네, 7단.
우리 싸운다. 사고 나다. 아, 스트리트를 여기 보니까 편해. 아, 편하네.
아, 왜, 뭐야, 뭐야. 아, 왜, 뭐야, 뭐야. 아, 왜, 뭐야, 뭐야. 아, 왜, 뭐야, 뭐야. 꽂는 사람 뭐야?
그냥 돌아다녀요. 호텔. 와, 이렇게 빨리 돌아다닙니다.
아, 나쁜 새끼.
아!
봐봐.
기사님! 아니, 기사님!
와, 내 자리 안 줬어.
민주님 재밌었어요.
괜찮아, 저 살았어요. <laughs> 나도 나 마음이 급하다. <laughs>
말이 없더라.
와, 뒤에서 보고 있는데, 와.
보냈더니 꽂혔어. 아니, 지금 마지막까지 혼돈으로 지금 밀고 가려고 했던데. 아.
아! 아! 아!
아, 똑같이 죄송!
아유, 바로 싫어.
완전 파란이구만.
아, 이건 진짜 들어올 거 아니었다.
에이.
와.
이 유 선수가 무빙 찔러보는데요. 자, 우리 지금 나미 선수가, 살렸어요. 아, 지금 나미 선수가 다시 한번 재역전에 성공하면서, 그러니까 안쪽으로 간 선수는 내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몇 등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팩트를 좀 어떻게 뽑아보느냐. 헬스장에서 안쪽 몸싸움이거든요. CK4리얼 선수가 P2P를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 오랜만에 해서 P2P의 존재를 모를 수도 있어요. P2P의 존재를 모를 수도 있어요. 존재를 모를 수도 있어요. 존재를 모를 수도 있어요. 자, 브레이킹. 야, 이거는 뭐 깔끔한 브레이킹으로 CK4리얼 선수가 10등에 머물 수밖에 없네요. 안 쓰죠. 예. 그러니까 초반에 지금 사용해주고, 지금 뭐죠? 두 선수 실수했거든요. 크게 벗어나면서 안쪽 자리, 지금 오른쪽 자리를 내주고 말았고요. 이제 볼트긴 선수가 기대해봐야 될 거는 누구 선수가 누구 선수를 쳐내주느냐. 그럼 잠깐만요. 일단 순위 바뀌었고요. 두부 선수 앞질러 가고, 부선 3 내려왔는데, 자, 인디고, 두부 선수 실수? 1코너에서 실수하면서 인디고 3등? 인디고 선수가 정말 1등이 대단합니다. 지금 썼죠? 쓰고, 이걸 못 들어가요. 모션만 들어가야 돼요. 예. 살짝 모션만 들어가고, 앞차 라인 좀 하고, 모션 들어가야 되는데. 와, side by side! 아, 몸싸움 치열해요. 자, 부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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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싸움. P2P! 아, 0.1초 차이로 지금 선수가. 아, 그리고, 아, 지금 성내점 13번 선수가 디펜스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아, 지금 대전선수 충돌. 아, 지금 급한데. 아, 여기서 막히고 있거든요. 충돌도 발생하고. 아, 일단 통과를 해내는 대전점이네요. 그래도, 대롱이. 지금 사고 난 차가, 아, 뭐죠? 영등포 사고 났어요? 어? 야, 지금 2등으로 달리던 영등포 사고 발생을 했고, 엔진 쪽에 데미지가 갔거든요. 이렇게 되면 지금 안산점이 역전을 해냅니까? 크게, 크게 지금 꽂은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안산에게도, 아, 그렇죠. 워낙 많이 차, 이거 지금 커요. 차, 영등포 선수가 좀 과감하게 지금 공략을 해보는데, 안쪽으로 과감하게 찔러 들어가요. side by side 만들면서 약간의 충돌은 감수하겠다. 안쪽 다시 바뀌었죠. 역전했죠. 오히려 지금 대치점이 조금 말리면서 그 뒤에 좀 평내전까지 따라오거든요. 네. 아, 저 화상점 크게 추락하네요. 까지 떨어졌네요. 두 번째 드라이버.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추월을 할 수는 없는 거죠. 아, 도화지 잘 그려야 되거든요. 아, 근데 과감하게 앞차 살짝 실수하는 듯한 바로 side by side 만들어보는 영등포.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그러니까 실수를 했을 때, 그러니까 여기 사실 추월 포인트까지는 힘들거든요. 추월까지 만들기 힘든 포인트인데, 일단 실수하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이게 앞차에게 엄청나게 압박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수했잖아. 실수하셨어요. 그쵸. 계속해서 충돌까지 발생을 하면서 굉장히 거슬리는 플레이 해주고 있습니다.